나에게 있어서 백석예술대학교 보건복지학부 사회복지 전공은 푸드코트다. 예, 그 이유는요, 저희 푸드코트 가면은 여러 가지 음식이 있어서 다양하게 맛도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잖아요. 저희 백석예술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사회복지 공부뿐만 아니라 그 외 다양한 활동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학교 다닐 때 학생회도 하고 해외 봉사활동도 가고 동아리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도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의 꿈을 꾸고 있으시다면 꼭 저희 백석예술대학교 추천합니다.
백석예술대학교 보건복지학부 사회복지 전공은 나에게 나침반이다. 그 이유는 저의 미래, 그러니까 저의 향후의 직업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백석예술대학교에 오게 되면서 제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뭔가 좀 공익적으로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타이밍 맞게 사회복지학을 전공을 하게 돼서 지금 나이가 이렇게 좀 먹었는데요. <laughs> 제가 약간 방황할 수 있었던 시기에 그래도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 해준 백석예술대학교 보건복지학부 사회복지 전공이 갈 길을 잃은 저에게 길을 알려준 나침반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